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 세상이 변해가고 있습니다. 사람도 변하고 부도 변하고 여러 가지가 변하는데, 변하는 속에서 여러분들은 얼마나 잘 대응하고 적응하고 계십니까? 요즘 경기 침체와 더불어서 온갖 전쟁이니 정치니 세계 경제니 머리가 아픕니다. 이럴 때는 머리를 시원하게 아주 간단하게 좀 현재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10년 후에 나는 부자가 된다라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는 잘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고요. 모든 게 10년 후에 좋아질 거 생각하면서 또 월요일 한번 좋은, 월요일부터 좋은 생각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시작할 때 우리 어린아이들이 주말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 이야기로 좀 문을 열었는데요. 요즘 아이들에게 장래 희망이 뭐니, 꿈이 뭐니 이렇게 물어보면 우리 어릴 때만 해도 대통령이요, 선생님이요 이런 거 많이 했는데 요즘에는 유튜버요, 부자요 라고 이야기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시간도 준비를 했습니다. 과연 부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차윤원 대표와 함께 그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꼭꼭박사 명강의 시간 진행하겠습니다. 대표님 바로 전해주세요.
많은 사람들은 성공하기 위해서 무언가를 합니다. 그런데 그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반드시 꿈이 있고 목표가 있습니다. 좋은 꿈을 꾸고 바람직한 행동을 한다면 좋은 결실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려울 때 부자를 꿈꾸어라. 그리고 오를 때도 벌고 내릴 때도 벌고 조정기에도 벌어라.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늘 이렇게 할 수는 없겠죠. 무언가를 투자해 놓으면 오르내리긴 합니다. 그러나 너무 단기적 며칠, 몇 개월을 본다면 내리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 많이 벌 수밖에 없는 것들이 있죠. 그래서 저는 오를 때는 좀 눈 감고, 오를 때는 과감하게 벌고 내릴 때는 좀 약간 눈을 지그시 감고 조정기에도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을 갖는다면 반드시 성공하리라고 봅니다. 하지만 그냥 아무런 의지도 없고 자기 삶에 대해서 무관심하고 그리고 투자에 대해서 무경험과 무관심이 일관된다면 아무런 꿈이 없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부자의 꿈을 꾸시기 바라고요.
요즘은 자기 한 가지 일에서만, 한 가지 일의 영역에서만 부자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같이 서민들은 좀 더 한 길에서 한 우물을 너무 파는 것보다도 정말 취미처럼 어떤 하나 정도의 투자, 그런 세계에도 관심을 갖고 평생을 함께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부동산이라는 부분, 이건 간과할 수 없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도 부동산에 대한 관심을 갖고 같이 부자 되는 꿈을 좀 꾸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좀 변한다라는 말을 하는데 요즘 가격도 오르고 규제도 많고 세금도 올리고 대출도 온갖 부동산 관련 규제들이 너무 변화무쌍합니다. 저도 살다가도 이번 정부처럼 정신없이 바꾼 거 처음 봤습니다. 우리 사람들은 좀 스테디한 어떤 안정된 모습을 가고 싶어 하지요. 그걸 보수라고 하고요. 지나치면 복지부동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변하는 걸 좋아한다라는 건 진보라고 하는데 이렇게 무차별적인 변화는 사람들이 인지조차도 못하고 변해가고 이 변하는 것들은 이건 변하는 게 아니고요. 그냥 막 만들어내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변화를 좀 직시할 필요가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 어차피 변하는 거 뭐가 변하는지 봅시다. 세상 먼저 변하고요. 세금도 변하고 부동산 규제뿐만 아니라 각종 규제도 변합니다. 또 거기에 따라 사람도 변하고요. 사랑도 변하고 화목도 변합니다. 모든 게 변합니다. 그러나 중심이 있다면, 내 가슴속에 중심이 있다면 아무리 변화도 정말 혼란스럽지 않으면서 행복을 즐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변화를 좀 공부하시면서 또 다른 세계의 변화를 받아들인다면 그것도 또한 응용기술로 보고 부자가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과거 제가 봤을 때는 한 그 85년도 부동산 전산 기록이 시작되는 85년도부터 보면 이 변화무쌍한 게 5번은 오는 것 같습니다. 정권이 바뀌고 또는 경기가 바뀌면 규제는 풀었다가 또 완화했다가 이렇게 하면서 오히려 그 과정에서 기회가 많이 오지요. 지금 현재 규제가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강력한 규제는 반드시 풀릴 수밖에 없죠. 왜? 경제가 돌아가야 하니까. 이런 때 또 뭐가 오죠? 기회가 오지 않겠습니다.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뭐 재건축, 재개발 이런 거 많다고 해서 변화가 늘 변화무쌍하게 일어나고, 뭐 어떤 뭐 예를 들어 파리 같은 그런 나라는 100년 된 건물도 새로 부시지도 않고 새로 짓지도 않는다고 합니다. 그냥 그 있는 자체를 아름다워하고 가격이 오른다고 하는데, 거기는 너무 변화가 없어서 건축사님들이 힘들어서 공부해가지고 다른 나라 가서 돈을 벌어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그 나라에 변화하지 않는 걸 또 느끼면서 살아가면서 또 다른 세계로 창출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 않겠습니다. 자, 우리가 항상 가격이 오를 때, 지난 2013년에서 이 19년 올 때까지 오를 때 모두가 벌었나, 이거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보면 벌 때도 무관심, 죄송합니다. 지난 오를 때도 무관심, 무관심만 있는 게 아니죠. 또 관심 있어도 불안, 용기의 없음, 그 다음에 융통성도 없음, 그리고 또 뭐든지 하기 싫어함, 뭐 이런 걸로 인해서 이렇게 오를 때도 못 본 사람들이 많지요. 또 이렇게 오를 때는 공부를 많이 한답시고 해가지고 남들처럼 똑같이 투자하는데 이 전공법이 없어가지고 엉뚱한 곳에 투자하고 귀가 얇고 그래가지고 투자했다가 오히려 이럴 때 또 날린 사람도 많지요. 모두가 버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특히 이런 시기에 혼자 공부하다가 아니면 광고빨 날리고 하다가 폭망해가지고 지금 이 가만 놔두면 내 재산 가만 놔뒀어도 되는 걸 가지고 방정맞게 돌아다니다가 망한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 후회하는 분들 많은데 정말 자기 자신을 지켜주는 건 자신이라고 하지만 오히려 좋은 선생님들도 지켜주는데 한몫을 한다. 물론 이 과정에서도 나쁜 선생님들도 많이 있겠죠. 그걸 선별하는 능력도 갖춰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르는 시기에는요, 영역이 광범위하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광범위한 투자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그냥 눈 감고 대충 용기만 있어도 돈을 벌지요. 뭐 저 새끼가 하나 사놓으면 못 번 사람 없듯이. 그렇기 때문에 광범위한 투자가 일어납니다. 그러다가 많이 이렇게 오르고 나면 서서히 영역이 좁아지고, 그리고 오를 지역들을 스팟 스팟 찾아가서 해야 되는 그런 노력이 좀 필요한 시기죠. 그리고 이렇게 오르는 시기에는 계단식 투자를 해서 많이 법니다. 일단 어떻게 계단식 하냐면 쌀 때 사서 올랐어요. 그리고 전세 가격 오르고 또 자기 신용도 전세 적금 같은 거 오르면 또 하나 사서 세 개가 이렇게 계단처럼 올라가지고 남들 뭐 5억 오를 때 15억 벌어서 양도세 뭐 10억, 5억에 대해서는 비과세, 10억에 대해서는 5억 양도세 내고 이렇게 투자를 하는데, 대부분 일반적으로 좀 안 되는 사람들을 보면 항상 뭐 하나 갖고 있던 것도 뭐 하나 사면 잽싸게 팔아 제끼죠. 못 팔아서 안달이 납니다. 또 하나 사면은 또 팔아서 또 잽싸게 팔죠. 아주 그리고 올랐다고 좋아하죠. 그런데 시간이 가서 이렇게 뒤돌아보면 먼저 파는 놈이 더 많이 올라가지고 속상한 경우가 많습니다. 오히려 있는 사람들, 버는 사람들은 이 계단을 잘 활용해서 투자하게 되죠. 특히 이런 오르는 시기에는 전세와 대출을 잘 활용합니다. 그런데 이 투자 경험이 없는 사람들은 이렇게 오른 시기도 대출도 빚이야. 그거 대출 전세값 떨어지면 내가 어디서 빚내서 해? 힘들어하죠. 그리고 또 대출 활용하는 사람들, 대출하면 이자 어떻게 갚어? 그리고 가격 이 1년 내 500만 원 이자 내는 게 무서워가지고 이런 5억 버는 것도 3억만 벌어도 되는 거 그냥 그러면 2억 9천, 2억 9천 500만 원 남는데 이런 게 무서워서 못합니다. 그리고 자랑하죠. 나는 평생 대출을 안 하고 정직하게 살았다고 합니다. 이게 정직한 거예요. 대출 가가지고 대출을 하는 게 정직, 대출 안 하는 게 뭐 안 받는 게 정직한 거예요? 정직 안 한 건 뭐냐면 대출을 받아서 이자도 안 내고 그리고 자기가 뭐 투자도 안 하면서 팍 써가지고 나몰라라 하는 사람이 비정직한 거지. 돈 번 건 이것은 순기능입니다. 우리 자본주의 국가에서는요, 돈을 버는 게 선입니다. 그래서 선을 실행하는 과정을 안 배우신 분들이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신다. 또 내릴 때도 있겠죠. 내릴 때. 사람들은 내리면 아유 나는 투자 안 해서 감사하네 이렇게 생각하고 또 더 내리길 기다리고 늘 뭐 안 사는 걸 좋아하죠. 과연 이 내릴 때가 과연 얼마나 많이 내릴까요? 이 시간이라는 걸 잘 그려보면 과연 진짜 내렸을까요? 제가 봤을 때는요, 이렇게 내리는 걸 즐기시는 분들은 어떤 가격이 이렇게 오르내리는 줄 알아요. 이렇게 수평선을 그리면서 오를 때 팔고 내릴 때 사고, 오를 때 팔고 내릴 때 사는, 마치 자기를 신의 능력에서 영역에서 생각하는 분들 있죠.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참 묘하게도 부동산이라는 가격은 이렇게 오르내리죠. 오를 때는 많이 내렸다가 내릴 때는 적게 내리고 이런 식으로 가죠. 결국은 이 85년부터 2019년까지 비교해보면 5천만 원짜리가 15억 된 데가 너무 많다라는 거죠. 결국 이렇게 10년이라는 시간을 흘러서 봤을 때는 비록 내리기는 하지만 오르는 부분들도 많이 있다. 물론 평생을 거쳐서 사자마자 계속 내린 지역 있죠. 이것은 조상의 무덤을 잘못 세웠거나 아니면 지역 선택을 잘 못하시는 분들 있죠. 이런 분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공부를 좀 하셔야 돼요. 그리고 부동산에 대한 감각을 좀 가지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좀 우리 팍스경제 좀 TV 좀 많이 좀 보시면서 좀 쭉 한번 좀 뒤돌아보면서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말이죠. 여러분 방송 시간에 이거 맨날 기다리다 보면 힘들잖아요. 저희 팍스경제 TV도 그 흔한 뭐 요즘 애들 꿈이 유튜버라면서요. 원래 방송 용어에 이런 말하면 안 되는데 이제 공용어니까 말씀드리는데 저희 팍스경제도 이제 유튜브에 이 강의한 내용들을 잘 보관해서 보기 쉽게 해놨으니까요. 틈나는 나를 보세요. 저희 앞으로요. 이 유튜브 이런 걸도 좀 보시고 마음에 드는 것은 좀 잘 넣어놔가지고 뭐 거기다 뭐 이렇게 구독 신청 같은 거 해놓으면 그냥 이렇게 계속 볼 수 있으니까 한번 좀 즐기면서 보시면서 좋은 방향으로 공부하고 간접 체험을 하면서라도 자기가 자기 경험화 시켜서 때가 나면 부동산 투자에 때가 오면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내릴 때는 보면요, 우리나라는 또 이렇게 부동산 규제를 인위적으로 합니다. 지금 인위적으로 막 규제가 막 좋은 줄 알고 가격 내릴 줄 알고 하는데, 자 지금 우리 정부 들어와 가지고 규제 많이 했죠. 왜 올랐을까요? 규제가 뭔지, 규제에 대해서 순기능과 역기능을 잘 몰라서 그래요. 좀 아는 사람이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근데 근본적인 건 뭐죠? 공급을 끊어놔서 그래요. 있는 시장에 있는 공급도 규제해놔가지고 물건이 쏙 들어가 버렸어요. 에휴, 그냥 다음에 규제 풀릴 때 팔지 뭐. 이 97년도 IMF 끝나고 팔았던 나만 박살났으니까, 아 옆집 나는 안 박살났죠. 옆집만 박살나가지고 지금 되게 무주택자 힘든데, 그리고 2008년으로 리먼 사태 터졌을 때 팔아가지고 집 없이 사는 사람 싸게 싸게 사가지고 어떻게 살아볼 했던 사람만 힘드니까 규제? 이까지 오면 어때? 그래, 세금? 종부세? 아유 세금? 아유 세금 공포스러워?
세금요 한번 내보세요. 그냥 저는요 우리 시청자님들한테 종부세 제발 10만 원만이라도 내봤으면 좋겠어요. 10만 원. 종부세 10만 원 내려면요 이거 아파트 가격이 기준시가, 공시지가가 9억 정도 돼야 되거든요. 한 70% 반영한다고 하니까 15억 정도는 돼야 되거든요. 제발 시청자님들 부탁하겠는데요. 이 종부세 세금 무서워하지 마시고 세금 한번 내는 게 소원이라고 한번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세금 공포스러운 거 아니에요. 왜? 이거 대통령도 내고요. 저도 내고요. 다 내는 거예요. 세금은 이렇게 생각합시다. 세금은 서로 공적 부조예요. 공적 부조 해가지고 SOC 사회 간접자본도 만들고 없는 사람도 도와주고 국가 돌아가고 뭐 공무원들도 또 돈 벌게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국가 경영하니까 월급도 줘야 되잖아. 공무원 월급도 주고 또 경찰님들이 우리 가족 지켜주잖아요. 우리 사회 지켜분들한테 내는 거예요. 그래요. 이건 뭐냐면 세금을 이제는 우리 그냥 회사에다가 그 국가에다 내는 기금, 후원금 또는 봉사금 뭐 이런 식으로 좀 생각해가지고 세금을 앞으로 기부라고 생각합시다. 기부. 돈 번 사람이 기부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세금 공포 없애고 기부하는 그 좋은 분야로 생각을 하자. 그런데 잘 생각해 보니까 국가가 반 이상은 안 뺏어가. 어떤 형태로도 절세도 시켜주고. 그래서 그냥 아유 앞으로 돈 벌면 아유 1억 벌어가지고 5천만 원 국가에 기부하자 이런 마음 하시고요. 더 많이 벌었을 때 50%지 그냥 이 뭐죠? 한 1주택자분들은 2년 거주하고 2년 이상 보유하면 비과세 되잖아요. 그냥 이분들은 재산세하고 종부세 10만 원 내는 걸 목표로 해서 10만 원을 기부하는 걸 목표로 해서 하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가격이 떨어질 때는 위험도가 증가하죠. 뭐 1주택자분들이 위험도가 증가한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저는 그냥 갖고 가격이 떨어지면 살고 올라도 뭐 예를 들어서 10억짜리 15억 되면 바로 파나요? 주변 돌아보면 내 10억짜리 나만 5억 오른 것이 아니라 다 5억 올랐기 때문에 팔아야 갈 데가 없어요. 그냥 살면 돼요. 올라도. 내리면 나만 내려요? 다 내려요. 그래서 그때 같이 위험하고 같이 죽고 살고 하니까 그냥 위험도 증가했다 생각하지 마시고, 다만 다주택자분들 막 너무 많이 투자해가지고 위험하게 투자한 사람들이 있어요. 위험하게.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들이 위험하냐? 뭐 갭 투자로 막 100채 사고 200채 사고 정신 나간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은 위험도, 그것도 좋은 데 사요. 꼭 되게 가격 떨어지거나 죽을 때까지 가격 떨어질 때 있잖아. 이런 데만 사는 사람들. 이거 위험도가 증가 아니라 그건 하지 말아야 할 위험한 짓을 처음부터 한 거다. 그래서 위험도 증가하는 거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가격이 이렇게 보합세를 유지할 때, 이 보합세를 유지하는 나라들은 많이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봤을 때는요, 여러분들이 이거 아시는데 자가주택 보유율이라는 게 있어요. 보유율. 자, 각 도시마다 또는 나라마다 자가주택 보유율이 있는데, 보통 있는데 한 65에서 70% 정도 이상이 되면 보합세를 유지하면서 갑니다. 그런데 서울 같은 경우에는 자가주택 보유율이 50%가 채 안 돼요. 뭐 이번에 이제 이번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러면 나머지 50%에서 한 15% 정도는 무조건 내 집 마련하려고 하는 욕구가 있다 이겁니다. 가격 떨어지기를 기다리면서 아니면 청약저축하면서 기다리고 있는데, 서울 같은 경우에는 자가주택 보유율이 현저하게 낮기 때문에 조금만 기회가 되고 조금만 호재가 나고 조금만 규제 풀린다고 하면 사람들이 벌떼처럼 모여들죠. 이럴 때는 자기 자신 살 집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합세를 유지한다 생각하더라도 서울은 이런 보합세가 당분간은 오기가 어렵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그냥 투자를 하십니다. 그렇지만 행여라도 이런 규제가 좀 심해가지고 보합세를 유지할 때는 월세 전략으로 바꾸면 돼요. 월세 투자를 하다가 돈 좀 벌고 신용되면 대출 받아서 전세를 활용해서 투자해서 내 집 마련하는 방법. 한 주택, 뭐 예를 들어 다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투기범으로 몰려가지고 절대적으로 죄인시하고 있죠. 그런데 그건 잠시일 뿐이에요. 자본주의 국가에서 내 자본을 은행에 넣을까 부동산에 넣을까 주식에 넣을까 선택하는 것은 여러분의 몫이고 나 자신의 몫이기 때문에 그냥 여러 개 사놓고요. 죄인시하니까 입 다물고 딱 입 다물고 아무 말도 하지 마세요. 그냥 일주택자인 척하고 사시면 돼요. 그럼 누가 뭐라고 해요. 그래서 이 부자가 지금은 약간 이상하게도 한국에서는 부자가 되면 조금 안 되는 그런 분위기인데 그 신경 쓰지 말고요. 그냥 부자 되세요. 이제 우리나라 선진국 대열에 들어가려면 좀 멀긴 했지만 일부 지역은 선진국 대열 못지 않기 때문에 남한테 관심이 많이 있진 않아요. 그래서 남을 의식하고 살지 말자. 그냥 나와 내 가족 열심히 땀 흘려서 일했는데 좀 잘 살면 되지 않겠느냐, 이런 마음으로 담대하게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합세를 유지할 때는요, 인맥을 강화하십시오. 인맥을 강화하라는 건 뭐냐면요, 예를 들어서 어떤 공인중개사들과 인맥이 좋아요. 그러면 이렇게 보합세를 유지하는데 갑자기 돈 필요한 사람이 급매가 나왔어요. 그러면 그런 급매 물건을 잘 친한 사람한테 먼저 주거든요. 그래서 이 금맥을 강하고, 또 어떤 뭐 좋은 물건이 나오거나 좋은 신축 건물들 나오거나 할 때 그냥 인맥이 좋은 먼저 그런 사람한테 먼저 분양할 때도 알려주지, 미분양 난 거 가르쳐주는 거 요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미분양분 가르쳐주는 사람이 인맥이 아니에요. 그냥 먹튀들이에요. 그런데 좋은 물건들 미분양 절대 안 나고 가격 오를 것들은요, 인맥한테 받는 게 더 좋습니다. 그래서 인맥을 강화하는 방법도 좋다. 그리고 이렇게 보합세를 유지하는 시기에는 화폐 가치가 언젠가 하락할 때 가격이 오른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월세를 끼고 투자를 하시다가 화폐 가치가 떨어지면 가격이 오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넉넉한 마음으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지금은 많은 분들이 세금과 여러 가지 규제로 두려워하는 시기입니다. 그래도 이 시기에도 잘 살펴보면 뭐 GTX라든가 업무시설이 들어온다든가 또 회사들이 입주하든가 여러 가지 그런 호재들이 좀 있으니까요. 아마 서울, 경기, 이렇게 부산 넓게 폭넓게 보시면 여러분에게 맞는 투자처가 적어도 하나 정도는 있을 거라 생각을 하니까는요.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내 집 마련하기 위해 정진하는 그러한 우리 시청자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